아, 저거? 저거 로봇 청소기야. 궁금한 게 많으심. 네. 귀여운 키티. 쳤어.
배, 배.
어, 배우 이모.
응?
아, 이모 좋아요.
마마, 마마, 마마.
어, 저 멍멍이야.
그, 그,
우와.
어, 이거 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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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응, 포도.
포도, 포도. 드세요. 다 드세요. 음. 다시 이모 뽀뽀 한 번 더 해줘봐. 이모 뽀뽀.
좋지, 좋지.
상현이 서운하겠는데? 민미 던져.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laughs>
셋. 잡아야지 네가.
어, 근데 배가 너무 나오셨어요.
페페.
<laughs> 어, 청소할 거야?
초청.
아니, 괜찮아.
아니야. 떡볶이 오틴입니다. 그다음에 진슬. 진슬. 그러니까 나도 앱, 앱 같은 거 되게 느려졌어.
어,
베이커리도 있어, 진짜.
어, 여기 무지 크다, 진짜.
맛있겠다, 크레마.
배고프신가 봐요. 이거를 라지로 사시는, 이따가 맛있는 거 먹자면서 이걸 라지.
어, 기억이 나. 내 끼를 먹기 위해 아주 그냥 빨간 걸로 제대로 입고 왔지. 흘릴 게 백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이 시절이 스물아홉에서 한 서른두 살 정도까지 했나? 그랬나 보다. 이제 그만 먹으려고. 아, 이
오죽하면 제가 술을 마시겠어요.
아우,
얼마나, 얼마 만에 먹는 사이드쇼인가요?
음. 우와. 아프대? 어떡해. 라비도 해봐. 라비 두근두근두근.
저거.
어, 라비 두근두근.
나와.
자기가 꽂았어요. 귀에다가 자기가 꽂았어.
어저거.
그리고 퍼피도 해봐, 퍼피.
캐치. 퍼프.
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이 키로는, 키로는?
키, 귀여.
응, 키로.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쭈루도 해보고, 쭈루도 두근두근두근두근. 쭈루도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소리.
야야야야.
양소리야, 그게 양소리야? 램. 램 소리 냈어?
초코, 초코,
축하, 축하.
그, 헤어, 헤어,
어, 노래를 다 외웠어. 이건 Hello야?
해, 해, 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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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 보고,
Hello. 이거 뭐야? 복어. 이거 뭐야?
가지, 가지,
음, 어, 갈치.
헤,
다 알아, 다 알아.
가, 가보고,
어, 가오리, 가오리.
쪼쪼 뛰어,
엄마가 찍어, 지금. 이거는?
이고, 사구, 엄마, 아, 잡아, 잡아, 잡아고,
어, 장어. 아, 어, 어, 장어지? 잡아먹는 거지?
먹고, 먹고, 구구, 구, 커져,
어, 잡아먹. 고래. 오, 아이 잘하네. 저는 이거 맨큐의 견제학을 다 읽을 자신 없어서 만화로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두 번째 권인데 총 한 여섯 권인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빨리, 어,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오월 안에. 이거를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건 조금 일반 중청인데 쉐입도 그렇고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비싼 브랜드, 명품 브랜드보다도 훨씬 쉐입이 이쁘게 나와서 이것도 하나 사봤어요.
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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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연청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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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생각보다 그렇게 연하진 않은데 이렇게 연한 거랑 이렇게 매칭해서 입을 때는 땡천보단 나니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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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하고. 짠! 엄마 짠 했어. 엄마 아빠 짠!
따, 헤, 따,
<laughs> 그리고 이거는 닭껍질 튀김.
따, 따,
맛있게 먹어. 아빠 찾는 게 너무 웃겨. 좋겠네. 이렇게 찾는 사람도 있고. 맛있게 생각. 따띠가 따.
배, 배, 배,
음, 보자마자 배우라고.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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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요.
배우. 음, 배우. 자, 스테이크를 썹니다. 아무 날도 아닙니다.
먹어도 되겠지?
응, 먹어도 돼. 좀 짜긴 한데.
응.
리조또.
국수 많이 먹어봐.
음.
아, 밥이랑 하자.
스테이크가 좀 입맛에 맞으신가 봐요. 임미 봤지, 아까 임미. 배우 임무 봤어?
음,
엄마 책 가져오라고 심... 어, 맞아. 엄마 책 가져오라고 심부름 시켰는데. 고맙습니다. 엄마 여기서 책 읽게 돼요. 쭈루는 놀아요.
아, 그냥 재미없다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이요원 씨입니다. 출생이 천구백팔십 년 사월 구일 만 사십오 세고요. 데뷔 초부터 시상식을 싹 쓸고 다닌 연기 천재입니다.
한 번 더.
해보자.
아빠, 사과, 사과, 사과,
아삭아삭. 길쭉한. 이건 뭐야? 길쭉한 바나나.
퍼가,
이거는 동글동글.
이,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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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접어,
카메라에 관심 끄고 둥글둥글. 어, 어, 새콤달콤.
기, 기, 기어, 엄마, 엄마,
어, 키위. 이거 군마 아니야. 고구마처럼 이게 닮았다고. 키위야, 이거는. 자르면 이렇게 돼. 또 넘겨보자. 송이송이 포도 탱글탱글.
포가, 포, 봐봐, 그,
응, 엄마 좋아하는 거. 노란.
법, 하나, 파파, 파파,
어, 참외 향긋한 파인애플. 향긋한 파인애플.
카카.
선 랩? 장어. 자, 오빠 먹고 싶으면 고르세요.
이거 아니야? 어, 너무 많이 따랐나? 네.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거는 수란이고요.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이거 뭐 찍어 먹는 건 봐. 위에 있구나.
그러면 건드리면 안 돼.
음, 먹지 마. 좀 짜게 짜. 아.
했다. 맛있어?
짱.
안 먹어? 먹었던 거다. 음.
얘 하나 더 달라 해야 되겠다.
세계가
어.
세계
<laughs> 이제 유모차 브레이크도 풀 줄 아는 아기.
잡아.
옛날에 진짜 환장했던 아라비카 분. 옛날에 진짜 환장했었는데 아라비카 분. 이젠 시들해. 음, 딸내미도 수영복. 공기마저 귀엽네.
발, 발, 발.
짠! 엄마랑 짠! 여기 크로 또 짠, 짠, 짠!
저거 뭐야?
양 어떻게 울어? 다시 해봐. 이건 소 어떻게 작대기 봐.
네, 네.
어, 엄마. 시원하다 진짜. 오.
그, 그, 그.
어, 거기도 해주세요. 오십 견이 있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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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우와, 또, 또, 팔. 네, 팔도 좋지만 등 좀 해주세요, 등. 등이요.
정,
음.
저, 정,
네. 얼, 어, 어, 안 해주세요, 그렇게는. 위에 해주세요, 위에.
정, 저, 정, 정.
응, 그렇게. 네, 아우, 시원하다. 어, 아우, 야무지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찍고 있어요, 지금.
谢谢。
찍고 있어요. 해주세요. 어우, 시원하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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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요.
목이요? 아우, 시원하다. 귀여운 키티. 집에 화이트 와인이 없어. 음, 역시 안 가와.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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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어떻게 알았지? 찍는 거? 치워, 얼른 네가 갖고 논 거. 이게 다 뭐야? 얼른 치워. 이제 좀 이따 자야 돼. 치워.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거랑 다르게 고속 충전이라고 하더라고요. 고속, 고속 충전인 대신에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것보다 조금 무거워.
저, 저, 개, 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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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건 데이니즈 건데 그래도 이건 조금 더 무거워. 진짜 인기가 많았는지 뭐 옷을 제작해서 왔는지 한 일주일 넘게 걸렸어요.
빠빠.
자라 이랬던 적 없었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우와,
짠. 이렇게 되어 있는 원피스, 원피스란다. 블라우스입니다. 되게 웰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 마감도 되게 잘 돼 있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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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자라, 자라치고 되게 웰메이드라고. 뭐야?
야야야,
어, 키친에 여우. 엄마가 여우 입고, 그죠?
야우, 아구, 아구, 아구.
운동하고 왔어. 어린이날 오늘 행사하고 이것저것 받아왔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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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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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네. 자, 일단 옷 좀 갈아입으러 방으로 좀 갑시다. 자, 어린이집 행사를 마치시고 집에 오셨습니다.
재밌어.
아, 쪼르도 가서 해봐.
거부, 거부, 거부.
책 세 개 가져와. 몇 개? 세 개.
네, 네, 네.
어, 세 개 가져와. 몇?
케이크.
어, 세 개.
떠거더.
어, 잘 가져와. 읽고 싶은 거. 과연 알아듣고 가져올 것인가? 하나, 둘, 두 권 갖고 왔네. 손이 모자랐어? 어, 잘했어. 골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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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요. 토토, 토, 토토, 토토.
어린이날이라 동네 산책하려고 잠깐 나갈게요. 그래. 우리는 이제 멀리 가기 때문에 가볍게 놀게요, 오늘은.
부부부부부바. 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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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게.
책 여기서 봐. 책 여기.
어버이날입니다. 오월 팔일. 부산은 너무 멀어서 어머니한테는 용돈만 보내드리고 저희 친정엄마 아빠랑 밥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부족자, 부족, 부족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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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도.
오늘은 레드 포인트. 레드 포인트. 음, 뭐라고 뭐라고 쭈루가 합니다.
부족도. 부족도.
쭈루도 이렇게.
부족도.
음. 할아버지한테 폭 안겼어요. 브로콜리도 안 먹고 안
부족.
모자, 응.
먹었다.
누구 모자? 할머니 모자. 응?
거버.
할머니 가방, 응, 가방 말도 잘하네. 응.
어머니.
할머니 그.
이쪽으로 안 치고 바깥으로. 거기 안 치고.
예.
좋아? 그럼 뭐야 이게 뭐야? 여우.
여우.
어휴, 잘하네.
여우. 나비. 나비 컬러컬러 나비도 알잖아.
더 줘, 더 줘 그러더니 물 줘, 물 줘 이런다.
여보, 여보.
우리가 엄마 나이 되면 없을 거 아니에요?
엄마 집게도 있네, 집게도.
어, 집게도 있어.
실제로 없어서.
아, 그러네.
거기도 안 치면 되지.
아빠는 일.
잡채도 먹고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잡채는 환장을 하는데 뭐.
까까까까까까.
같이 먹으면 되네, 이렇게. 따로 시켰지만 이렇게 같이.
까까까까까. 까까.
네. 조심.
이거 돌려가. 돌려가.
응.
이쪽으로 앉아. 몽블랑도 있네. 호두크림 치즈빵, 마늘빵도 있고, 오빠 단팥빵도 있네.
맘모스 있네. 배수, 배수출이 맘모스.
맘모스 먹자. 어. 뭐 이 정도면 일단.
막 검색하니까 있더라고. 왜냐면 분명히 누군가가
여행 가서 엄청 잘 썼어.
어.
이거를 여행 가서 어디 관람 고,
만들었을 것 같은데 그 살 거잖아. 근데 이거를 사니까 아무도 이거를 갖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돌고래 돌고래 쇼 볼 때도 그 의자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 야구장 의장처럼. 거기서도 이걸로 쓴 거고.
이게 한 가운데를 딱 잘라.
이거 맘모스빵이래, 엄마.
이게 한 가운데를 정, 정 가운데를 딱 잘라요.
응. 맘모스빵이래.
매저, 매저, 매매.
삐졌어?
짭짭짭짭짭.
삐졌다고. 삐졌어?
아니야, 이 삐지는 거야.
나한테 이렇게 좀 안, 삐진 거야.
삐졌어?
어.
아? 한번 한 번만 한번 먹어보고 이야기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맘모스 빵이래.
오늘은 딱 날씨가 밖에 오기 딱 좋은 날씨네, 그치?
이마 먹잖아. <laughs> 딱 먹자.
애미가 이를 봐야 그래.
음, 달아. 좋아? 맛있어? 지지, 지지. 그건 새가 똥 싼 거야.
똥 튀겨.
그, 어따.
많이
뭐,
택배가 여러 개 왔는데 그 중에서 사용은 안 해봤지만
시, 시가, 시가.
기대하고 있는 가죽 클리닝 크림이래요. 가격이 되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고 사실 비쌌었는데 좀 그만큼 효과가 제일 좋다고 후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나중에. 그리고 요거는 쭈루 거.
기꺼.
아무래도 이를 잘 닦인다고 해도 닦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자일리톨 캔디 같은 치아 보호 캔디입니다. 어, 지 건지 어떻게 알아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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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이거, 저.
아이, 착해.
음. 어려워. 하고.
여기 갈고 나갈게.
이모, 이모, 이모.
잠깐만.
가가. 나가, 나가, 나가.
엄마 나갈 거야, 나갈 건데 같이.
이모, 이모, 저거.